정말 몇 년 만에 비록 스크린이지만 골프채를 잡아보았습니다. 강서구 화곡동에 위치한 프렌즈 골프샵에 처음 와봤습니다. 어디서부터 썰을 풀어볼까요? 언제부터인가 골프가 잘 되면 인생도 즐겁더군요. 인생이 달리 보이더군요. 그만큼 열심히 했던 골프를 최근 몇 년 동안 거의 잊고 살았는데 원님 덕에 나발 분다고 새로 시작한 골린이로 인해 덩달아 골프를 새로 즐기게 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골짜밤짜 골프 이야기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저는 프로 골퍼가 아닙니다. 늦게나마 시작한 골린이 마님을 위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풀어보고자 합니다. 또한 늦은 나이에 골프를 시작한 사랑하는 누님과 집사람을 이번에 본의 아니게 가르치게 되면서 나름의 재미를 여러분과 함께 하고자 합니다. 좀 부끄럽고 많이 부족하지만 여러분의 많은 관심과 사랑을 부탁드립니다. 저희 채널을 통해 여러분의 골프 실력과 재미가 배가 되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잠깐 채널명에 대한 소개입니다. 골짜밤짜는 골프도 짜릿하게 밤일도 짜릿하게 줄임말입니다. 골프 실력과 밤일 실력은 정비례한다는 것을 100% 확신하는 1인입니다. 이팔 청춘은 이미 오래전에 지났기에 이제는 밤일에 대한 이야기도 편하게 할 수 있는 세월이 되어버렸네요. 중간중간에 조금은 야한 이야기로 골프 테크닉에 대한 것들도 풀어볼까 합니다. 아직 젊지만 더 팔팔해지고 싶은 마음이라 그런답니다. 오늘은 골짜밤짜 첫 번째 이야기로 긴장감 대 자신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우선 먼저 정의할 것이 있는데요. 골프는 긴장감 플러스 자신감, 반드시 이 두 가지로만 채워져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긴장감은 순식간에 즉시 바로 생기는 반면 자신감은 그렇지 않고 서서히 단계적으로 생겨난다는 것입니다. 그럼 긴장감 대 자신감의 적절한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먼저 긴장감에 대한 이야기부터 시작해 볼까요? 골프에서 긴장감은 반드시 필요합니다. 긴장감은 집중력을 높여 임팩트의 정확성을 높이고 치명적인 실수를 줄이며 부상을 예방할 수 있으니까요. 우리가 초등학교 때 봄, 가을 소풍을 가는 기분이라 할 수 있습니다. 흥분되고 들뜬 기분으로 절대 잠이나 잘 수 있는 그런 상태는 아니라는 것이죠. 또한 무서움까지는 아니더라도 약간의 두려움에서 오는 조심성이라 할 수 있죠. 그러므로 긴장하는 자세가 절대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반드시 필요한 것입니다. 약간의 두려운 마음, 공이 잘 맞을까? 오비 나면 어쩌지? 뒷땅 또는 탑볼은 모두 긴장감이라 할 수 있는데 이것은 나쁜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긴장감은 1번 홀 티샷이나 공이 잘 맞지 않으면 스스로 상승한답니다. 이럴 때는 절대적으로 릴렉스, 긴장을 풀어야 하는데 말이죠. 이번엔 자신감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골프에서 자신감 또한 반드시 필요합니다. 자신감은 힘과 거리를 높일 수 있고 또한 역설적이게도 부드러움까지도 얻을 수 있답니다. 자신감이란 내가 눈을 감고 스윙을 하더라도 무조건 잘 맞는다고 하는 믿음이라 할 수 있겠습니다. 이런 자신감은 공이 잘 맞으면 스스로 상승합니다. 사실 공이 잘 맞으면 긴장감이 필요한데 말이죠. 그런데 자신감이 너무 높아지면 이상하게 정확성이 떨어집니다. 심한 경우 치명적인 큰 실수를 할 수도 있으며 간혹 부상을 당하기도 합니다. 골프는 내 컨디션과 상관없이 18홀 모두를 스스로 감당해야 합니다. 라운딩 중에 자신감이 너무 올라 자만심까지 생겼더라도 본인 스스로 감당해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한번 올라간 자신감은 생각하는 것처럼 쉽게 조절이 되지 않습니다. 경험해 보신 분들은 잘 아시겠지만 잘 맞던 공이 갑자기 잘 안 맞으면 스스로에게 화가 나면서 그 화가 서너 홀이 지나도 진정되지 않거나 심하면 18홀 끝날 때까지 가는 날도 많죠. 물론 자신감은 즉시 떨어지지만 그 부분을 긴장감이 채우는 것이 아니라 분노심이 채우게 되죠. 서두에 정의한 것이 있죠. 골프는 긴장감 플러스 자신감, 반드시 이 두 가지로만 채워져 있어야 한다는 것이죠. 그런데 갑자기 화가 나는 분노심이 침입하였습니다. 그러므로 그때부터는 골프라고 할 수는 없죠. 우선적으로 이 분노심을 없애야 합니다. 그럼 분노심을 어떻게 없앨 수 있을까요? 우리 골퍼들은 이런 말을 잘 알죠. 걸음은 빠르게, 스윙은 천천히. 이건 골프 기본 룰이죠. 그런데 분노심을 없애기 위해서는 특별히 걸음을 언밸런스로 해야 하는 것입니다. 방법은 이렇습니다. 한번 숨을 마시면서 천천히 18볼을 걷고 한번 숨을 내뱉으면서 빠르게 9볼을 걷는 것입니다. 리듬감을 살려서 숨을 마시는 것을 18번으로 나누어 18볼을 천천히 걷고 숨을 내뱉는 것을 9번으로 나누어 9번을 빠르게 걷는 것입니다. 동시에 다음에 이야기할 살랑살랑 타법을 병행해야 합니다. 이것을 언제까지 하느냐? 평정심을 찾을 때까지 해야 합니다. 내 마음에 긴장감과 자신감만 있을 때까지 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판단을 해야 합니다. 마음의 비율을 그리고 조절해야 합니다. 이번엔 긴장감과 자신감을 조절하는 것에 대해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우리가 1번 티박스에 오르면 더욱 1번 홀 아너인 경우에는 극도의 긴장감으로 티샷을 하게 되죠. 이때 이 긴장감을 줄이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네, 그렇습니다. 말씀드린 바와 같이 자신감을 높이는 것입니다. 우리 마음은 이상하게도 자신감이 올라가면 긴장감은 자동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자신감을 순식간에 바로 올리는 방법은 쉽지 않습니다. 자신감은 공이 잘 맞으면 스스로 잘 맞은 만큼 단계별로 상승하게 되니까요. 그래도 자신감을 올리는 3원칙을 소개합니다. 이것으로 자신감을 충분히 올릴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을 100만% 믿는 것입니다. 제가 자주 말하는 표현이 있습니다. 믿음이 약해. 믿음이 약하면 절대 안 됩니다. 서로 1번 홀 티샷이 오비가 나서 금방 다시 잠정구 티샷을 하더라도 자신을 100만% 믿어야 합니다. 두 번째는 호흡을 조절하는 것입니다. 한번 숨 마시기를 9초 동안 천천히 마시고 9초 동안 천천히 내뱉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스윙 속도를 타협하면서 살랑살랑 타법으로 스윙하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스윙 속도를 줄이는 타협을 하는 것입니다. 스윙 속도를 줄인 만큼 자신감이 올라가는 것을 느끼면서 살랑살랑 타법으로 자신감을 최대한 끌어올려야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살랑살랑 타법이란 연습 스윙을 할 때 4분의 3 템포가 아닌 4분의 1.4 템포와 살랑살랑 리듬을 소리를 내면서 실제 동작과 리듬과 템포가 맞을 때까지 반드시 세팅을 해야 하고, 본 스윙 때는 연습 스윙에서 세팅한 것만으로 스윙하려고 노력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연습 스윙에서 세팅한 대로 본 스윙이 당연히 안 됩니다. 그러나 이것을 알고 되도록 노력하는 사람과 모르는 사람은 골프 인생이 완전히 다를 것임을 확신합니다. 이것을 게임 체인저라고들 하더군요. 살랑살랑 타법에 대해서는 너무나 중요한 관계로 다음에 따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긴장감과 자신감의 비율은 어떻게 될까요? 결론적으로 긴장감 49, 자신감 51입니다. 결국 자신감이 2% 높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어느 정도의 min-max 범위가 있겠지만 잘 맞는 스윙이 갑자기 무너진다면 자신감이 너무 100%에 가까운, 긴장감이 제로에 가까운 상당히 자만해진 상태입니다. 자만해진 마음은 결코 바로 조절되지 않는다는 것을 인정하고 기억해야 합니다. 예전 돈병철 선생은 자식과 골프는 마음대로 안 되더라 라고 했답니다. 혹자는 골프는 인생이다 라고 합니다. 골프에는 희노애락이 함께하기 때문인 것이죠. 그렇습니다. 오늘 이야기는 이런 면에서 인생 이야기인지도 모르겠네요. 사업을 하면서, 직장을 다니면서, 사람을 만나면서 긴장감 49, 자신감 51 이런 마음가짐이라면 어떨까요? 감사합니다.